주님만이 저의 참된 안식처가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본받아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져주시는 멍에는 쉽고 주님께서 함께 나누어 주시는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시니 이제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영원한 평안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혼자 짐을 짊어질 때에 그 무거움과 고통에서 벗어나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제 영혼의 깊은 곳까지 주님의 안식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제 육신의 피로를 완벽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당신의 지친 몸과 마음이 주님의 무한한 은혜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용기와 미래를 향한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께서 제 안에 거하시는 참된 연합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참된 안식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